나 실장, 드디어 그쪽 파랑 거래를 하게 됐구만.
예. 네.
아, 그나저나 그쪽 파 보스는 이거 언제 오나? 어? 잠깐만. 정범균 씨 지난주에 왜 안 나왔나요?
내 부분만 편집돼서 그래서 이번 주엔 제일 먼저 나왔지.
아니, 우리 파를 무시하는 모양인데, 어?
아유, 금방 오실 겁니다. 좀 기다리십시오.
하, 우리 조직이 어떤 파인지 몰라? 듣기만 해도 모두가 벌벌 떤다는 우리 파!
예.
우린 파가 어떤 파야? 그 무시무시한 우리 파 이름은 바로
아, 저희 스우파입니다.
와.
수파야!
예, 저희 스우파입니다.
아! 이걸 어떻게
요즘 핫하네요.
조몽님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요즘 핫한 파네요.
조몽님 스우파 한번 보여주십시오.
<laughs> 그래도.
현진영고 진영고 내 바라보라고 현진영고.
스우파 한번 보여주십시오.
선배님, 수업 안 봤죠?
안 봤어.
현진영고 진영고라뇨.
아, 이거 너무 올드하잖아요.
춤을 모르겠어. 아야!
이거는.
춤은 이상훈이잖아. 맞아, 상훈이.
이름도 틀려서 이상훈입니다.
저희 코너에 이상훈이
예.
상훈아, 네가 좀 도와줘야겠다.
없어요.
야, 도와줘.
자, 이상훈 씨 잠깐 나와봐요.
잠깐 나와봐.
이상훈 씨, 예.
선배님,
일로 와봐요. 예, 와봐.
야, 네가 좀 보여줘.
아니 나는 지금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춤만 추고 들어가세요, 다시.
그게 뭐야? 나 이따가
아니,
그냥 해.
중요한 역할인데.
보고
예,
너가 잘
싶으시다잖아요,
해봐요.
그러니까 우리끼리만 보는 거야?
관객분들이. 네.
그래, 아무거나 해.
해봐요.
아, 챌린지 음악 그거 스우파 혹시 준비 안
음악이나.
스우파 노래 알아?
돼요?
아,
없어요?
오.
역시.
오!
스모크.
야, 그거 아니야.
오. 오.
어, 나도 알아.
알아 알아.
뭐야?
오.
와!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오, 잘한다.
오. 와, 현영아!
와, 잘한다.
현영아! 자, 가, 가, 가!
도와줘.
아, 좋다!
오.
어!
오. 아니야. 그런 스모크는 아니야.
야,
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야, 아, 선배님 잠깐.
너무,
예.
아,
너무 찐이다.
너무 이렇게 했어,
불을 안 껐어요, 불을.
예.
지금.
네.
춤췄으면 들어가.
<laughs>
<laughs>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이러고.
이따 나와.
일단 들어가.
이따 들어가.
아, <laughs> 네.
예, 일단 들어가.
지금 1페이지도 안 넘어갔는데.
너무 힘들다 지금.
<laughs> 네네, 이제 시작입니다.
자,
예.
저희 수업합니다.
그래, 우리 수파 무시하는 것 같은데, 어?
네.
그쪽 파 보스는 언제 나오나?
아, 저희 보스 이제 막 도착하셨습니다.
어?
일본 최고의 야쿠자 저희 보스입니다. 박상! 박상! 아, 예, 박상!
박수야! 박상이 아니라 박상!
박살!
아, 지금 아니, 노래해야지.
박살!
일본 최고의 야쿠자 박살입니다. 박살.
박살!
박살!
예, 박살.
박구살!
응.
박구살! 그래. 초밥집 사장님. 초밥집 사장 아니에요?
저 연어 조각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아,
아, 근데 이 못 알아듣겠는데.
그럴 줄 알고 제가 오늘 통역사분들을 다 모셔왔습니다. 자, 다 해석해 주실 거예요.
오,
자, 통역해 주실 거예요. 말해. 아, 여러분 다 뭐라고 하는지 아시죠? 자, 뭐라고 했냐면, 우리 보스가 뭐라고 했냐면, 네, 뭐라고 했냐면,
뭐래?
저는 못생겼습니다.
역시 박살이구만. 박살이야.
아, 저는 이 세상에서 제일 못생겼습니다.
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나는 고자입니다. <laughs>
아! 아니, 야, 이거는 제대로 통역을 하는구만. 어?
예.
아, 근데 기분 나쁜 것 같은데 알아들은 것 같은데.
아, 아,
나 한국 사람이야.
한국 사람?
한국 사람.
갑자기?
한국 사람이야.
갑자기 한국 사람이야?
한국말로.
좋습니다. 박상. 자, 그러면 거래를 한번 시작해보죠.
좋아.
당신이 주문한 그 물건은 배에 잘 실어 왔습니다.
어,
그래?
배에 잘 있어요.
잘 싣고 왔어?
응?
예, 좋아. 어느 배에 싣고 왔어요?
응?
어? 너 당해봐라. 어느 배에 싣고 왔어? 어?
무슨 배에 싣고 왔...
어떤 배에 싣고 왔어?
아, 그래.
어? 재밌게 살려봐 너도. 어?
내가 무슨 배에 싣고 왔냐면, 내가 어떤 배에 싣고 왔냐면 바로
어느 배에 싣고 왔어? 어떤 배에 싣고 왔어? 수요의 배에 싣고 왔어? 수요의 배에다가 수요의 배 살려!
이거 어떻게 살려? 이거 어떻게 살려요?
살려! 살려!
수의 배를!
살려!
수예배 약 싣고 왔습니다.
살려!
예.
수요의 배 타고 살려!
수예배.
살려!
빛의 사자들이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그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아버지 알랄랄랄랄랄랄라 도와주시옵소서.
이야! 뭐야, 뭐야, 뭐야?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오, 별걸 다 왔다.
와,
아, 재밌게 살렸는데?
아, 그 약속한 물건은 잘 가져왔습니다.
네.
아, 이 안에 약이 있어. 당신이 부탁한 약이 있어.
아,
내 약이야?
아,
그래, 내가 1억 엔 주고 산 그 약이야.
그래, 이걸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다지. 아, 이 약이 어떤 약인지 알아? 새로 나온 이 약 어떤 약인지 알아? 바로 이 약은 어떤 약이냐면 자약이야.
1억 엔 주고 내가 자약을 산 거야.
자약이야.
잠깐만, 1억 원 주고 자약을 샀어 내가.
자약을 샀어.
어? 자, 됐어.
분위기 좋다.
아니 이제 쟤 나오라고.
아니야. 약 하나 더 받자. 약 하나 더 받아.
좋아.
좋아. 예, 약 하나 더 받자.
무슨 약이야? 네가 받아.
그 내가 받아? 왜?
무슨 약이야?
아, 무슨 약이냐면, 또 무슨 약이 들었냐면,
어? 여기 안에 는 약이야? 무슨 약이야? 제발 내 돈 된통 당하게.
야,
그 약이야. 뭐야 오늘?
오늘 교회에서 오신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단체로 왔어요?
예.
구약 신약을, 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아버지!
아버지 무릎이 아픕니다.
아버지!
웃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꼼짝마! 너희들은 완전히 봉인했다!
어,
드디어 나온 거.
드디어 나온다.
차!
아우,
아니, 너는
뭐야?
드디어 일망타진을 하는구만.
야!
뭐야?
심해어야?
닮았어.
아, 이런 거 좀 찾아내지 마세요, 여러분.
할머니 어떻게 알고 왔어?
너희들 완전히 포위됐다.
어떻게 알고 왔어?
내가 여기를 어떻게 알고 왔냐면, 내가 너희들을 잡기 위해 여기까지 어떻게 왔냐면, 내가 어떻게 왔냐면 여길
어. 야, 이거 어떻게 살리냐? 해봐.
물어 물어 왔어, 내가 여기.
해봐.
이것도 살려봐.
어떻게 해봐. 살려봐.
뭐야?
저기 죄송한데 불법 거래 현장 어딘지 아세요? 몰라요? 불법 이쪽이에요? 이쪽이요. 어! 너희 자식들!
어! 야, 뚜껑이 열렸어. 살았다. 살았어.
너희 자식들!
오케이.
살았어.
잘했어.
꼼짝 마!
잘했어.
살았어.
와.
좋아.
살았어.
자, 박성광, 넌 체포됐어. 수고하셨습니다, 송 반장님.
그래, 이게 잘 됐구만. 아, 고생들 했어.
정반장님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고생했어.
예.
고생했어, 나 형사.
아, 고생하셨어요.
뭐야?
와!
<laughs> 그래?
다 형사였어?
너무 힘들었어요.
야!
너무 힘들었어요.
이게 이렇게 짠 거야?
박성광, 너는 이제 끝이야.
아우.
아주 도망갈 자리가 없지.
그렇단.
뭐야?
이거 뭐야?
너?
뭐야?
너도 경찰이야?
나도 경찰이었어.
야! 야, 다 경찰이면 우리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야! 범인이 없이 우리끼리 뭐 한 거야 그러면? 이게 뭐 어떻게 끝내냐?
뒤에 준비한 거 어떻게 해? 뒤에 뭐 준비?
바보.
잠깐만.
야, 야,
야, 얘가 제일 나쁜 놈이다.
그래!
네가 나쁜 놈이야.
변명해.
자,
날로 먹어, 날로!
야!
얘기해. 받아 안 받아?
이렇게 할 말 있으면 해봐.
받아 안 받아?
받아요. <laughs>